안녕하세요, Reviewon의 서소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MSI Primo81 Snow White인데요. 7.85인치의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패드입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극대화된 제품이죠. 무엇보다 IPS 패널을 장착해 뛰어난 화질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눈에 띄는 제품입니다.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 최근에는 휴대성이 강조된 제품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스마트패드도 다양한 크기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MSI Primo81 Snow White는 매우 주목을 받을 만한 제품입니다. MSI Primo 81의 7.85인치 화면 사이즈는 확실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두 손으로 잡아보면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타이핑에도 무리가 없고요. 더불어서 무게도 330g 정도에 불과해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웹서핑을 할 때도 모바일 페이지가 아닌 PC 버전에서도 불편함이 없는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SI Primo81에 익숙해지면 스마트폰의 화면은 답답하겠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화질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경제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IPS 패널을 사용하고 있어서 선명한 것은 물론 색감도 좋고 시야각도 뛰어나죠. 해상도는 1024x768로 준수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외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MSI Primo81은 Snow White라는 이름에 걸맞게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의 화이트 컬러와 후면의 알루미늄 재질이 심플하고 단단해 보입니다. 상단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요. 하단엔 이어폰 단자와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습니다. 이 단자로 충전도 가능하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케이블을 통해 USB 메모리를 장착할 수도 있죠. 그리고 미니 HDMI 포트가 있고 마이크로 SD 슬롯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MSI Primo 81의 내장 storage가 16GB니까 메모리 슬롯으로 저장 용량 걱정은 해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면에는 30만 화소, 후면에는 200만 화소의 웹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바일 제품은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해 주느냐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MSI Primo81 Snow White의 성능도 한번 살펴볼까요? MSI Primo 81은 quad-core 프로세서에 1GB의 메모리에 16GB의 저장 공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벤치마크 결과에서 보듯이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부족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네요. 웬만한 3D 모바일 게임은 당연히 소화 가능하고요. G센서를 탑재해 레이싱 게임도 더 재밌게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Full HD 영상도 부드럽게 재생해주고 화질도 뛰어나 영화 감상용으로 적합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MSI Primo81 Snow White는 뛰어난 휴대성에 무엇보다 깔끔한 화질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모바일 기기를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면서 다양한 컨텐츠를 보고 즐기고자 하는 유저들에게 초점이 딱 맞춰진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국내 출시 가격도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이 됐는데요. 스마트폰에 조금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부담은 줄이면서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Reviewon의 서소희였습니다.